정부와 지자체에서 지원해주는 난방비 지원 소식, 종류도 많고 다양해서 많이들 헷갈리실 텐데요. 알기 쉽게 정리된 내용 보여드릴게요. 먼저 전국 공통 지원받을 수 있는 항목 먼저 볼게요. 첫 번째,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해주는 에너지 바우처. 기초생활수급자 분 중에 노인, 장애인, 질환자, 한부모 등에게 세대원 수에 따라서 연 27만 7천원에서 67만 7천원을 지급해주고요. 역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해주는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기초생활수급자분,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 가구 등에게 단열, 창호, 바닥공사 및 보일러를 보급 지원합니다. 다음 보건복지부에서 긴급복지 연료비 및 전기요금을 지원해주는데요. 긴급지원 대상 가구에게 50만원 내에 전기 연체료와 연료비 11만원을 지원해주고요. 한국전력공사의 경우 전기요금 복지 할인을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차상위계층, 다자녀 등에게 월 8,000원에서 자격 요건에 따라 16,000원까지 전기요금을 할인해주고 있고요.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 에너지 복지요금 지원도 있는데요. 기초, 장애인, 차상위, 다자녀 등에게 월 4,000원에서 요건에 따라 최대 10,000원까지 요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각 지역별 지원금 내역 볼게요. 먼저 경기도의 경우 장애인 가구 냉난방비 지원, 기초 생계, 의료, 중증 장애인 등에게 가구당 난방비 5만원을 지원해주고요. 냉방비 4만원을 지원해줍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경우 저소득 미혼모와 미혼부 냉난방비를 지원해주는데요. 중위소득 52% 이하 미혼모 가구 등에게 혹서기와 혹한기, 그러니까 여름과 겨울에 냉난방비를 지원합니다. 경기도 과천의 경우 월동 난방비를 지원하는데요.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분 등에게 가구당 월 5만원 지원, 경기도 광명시의 경우 동절기 난방비를 지원하고요. 양평의 경우 한부모 가족의 난방비를 지원합니다. 동절기 가구당 월 5만원 지원, 경기도 용인의 경우 저소득 한부모의 경우 가구당 난방비 월 5만원 지원, 경기도 파주시 노인 가구에게 난방비 지원, 경기도 화성시의 경우 한부모 가족에게 난방비 지원, 강원도 동해시 차상위계층 난방비 지원, 가구당 10만원이 지급되고요. 강원도 철원 기초생활수급 가구, 차상위 가구에게 동절기 월동 난방비 부족분 보충 지원, 강원도 평창군 동절기 난방연료비 지원, 경상남도 고성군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에게 단열, 창호 공사 및 냉난방비 지원, 경상북도 울릉군 수급자 차상위 등에게 냉방비와 난방비 지원, 광주광역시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노인 등에게 연탄 및 등유 교환 쿠폰 지원, 부산광역시 영구임대주택 거주자분 등에게 난방비 지원, 서울시 광진구 기초생활수급자 중에 중위소득 120% 이내 분에게 선풍기와 온수매트 지원, 울산광역시 저소득 독거노인 등 분 등에게 냉방비 세대별 5만원, 난방비 세대별 10만원 지원, 인천광역시 옹진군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분에게 30만원 지원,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분에게 20만원 내에 지원, 전라남도 구례군 중위소득 60% 이내인 분에게 난방비, 난방유, 이불, 방한용품 지원, 전라남도 장흥 월동 난방비를 지원합니다. 차상위 계층 등에게 가구당 20만원, 전라북도 기초생활수급가구 차상위, 노인, 한부모 등에게 보일러 수리, 노후부품 교체 지원, 제주도 노인 돌봄 대상자 중 기초, 차상위 계층 분 등에게 냉난방비 연 85,000원 지원, 충청남도 당진 기초생활수급자분 차상위 계층 분에게 월동 난방비 지원, 충청북도 중위소득 52% 이하인 한부모에게 월 6만원 지원. 이상으로 중앙정부와 각 지역별 난방비 지원금 목록 알아봤습니다. 영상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